십구 네 번째 후보를 공개합니다. 비주얼은 당장 아이돌로 데뷔해도 손색없는 훈훈덩어리. 또 그런데 노래를 시작하면 바로 청국장 보이스로 무대를 흔들어 놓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입니다.
음, 아, 기가 막히죠, 이분.
아, 귀여워, 귀여워.
올해 스물다섯 살인 이찬원 씨는요, 가수 이성우 씨의 진또배기를 화려한 꺾기와 구성진 음색으로 완벽 소화해 화제가 됐는데요.
약간 귀여워요.
네.
어, 아이돌 그룹의 센터에 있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죠?
이찬원 씨 등장하자마자 되게 화제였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너무 귀엽고 노래는 또 얼마나 구성집니까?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당시 심사위원이었던 박현빈 씨는 이거 그냥 끝난 거 아니야? 라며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추임새 하나 듣고 딱 알아봤습니다. 호랑이 심사위원으로 불리던 진성 씨마저 아, 이런 친구에게 기회를 안 주면 누구한테 주겠어? 라며 극찬을 했습니다.
아, 정말 이찬원 씨 덕분에 진또배기라는 노래를 처음 알게 된 사람도 많을 거예요. 아니, 진짜 흥폭발입니다, 이 노래.
네, 그래서 이 진또배기라는 곡은 가수 이성우 씨가 이천팔 년에 발표한 노래인데요. 사실 아는 사람들만 아는 숨은 트로트 명곡이었습니다. 근데 이찬원 씨가 이 곡을 예선전 참가곡으로 선정해서 아주 감칠맛 나게 소화하면서 이찬원 씨의 별명은 찬또배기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 이십 대 감성으로 진또배기 세상 구수한 노래를 어떻게 이렇게 잘 소화했는지 모르겠어요.
저 나이가 믿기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트로트 외길 인생만 걸어온 이찬원 씨도요. 역시나 떡잎부터 남다른 트로트 신동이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에는 무려 네 차례나 나갔었는데요. 이천팔 년 열세 살의 나이로 우수상 수상을 시작으로 이천십삼 년엔 인기상, 이천십구 년엔 마침내 최우수상의 영예를 거머쥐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게 전국 노래자랑의 대한민국 트로트 사관학교. 정말 그 로얄 코스네요.
맞습니다. 트로트계의 젊은 피, 준비된 트롯신 이찬원, 국민 프로듀서분들 마음속에 저장해주세요.
차세대.